안녕하세요. 12월 15일 오늘의 시황 시작합니다. 시장은 AI를 의심하지만 돈은 이미 종목을 고르고 있습니다. 주말 미국 증시는 다시 한번 AI 버블론이 재부각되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브로드컴 CEO의 조심스러운 발언, 오라클 데이터 센터의 완공 지연 보도, 여기에 일부 AI 사업은 낮은 이익률 지적까지 나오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선 AI 너무 앞서간 거 아니야? 라는 불안이 다시 고개를 들었죠. 특히 브로드컴은 실적과 가이던스는 기대 이상이었지만 향후 6분기 수주 잔고를 보수적으로 제시하면서 시장이 실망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오라클 역시 데이터 센터 완공 시점이 늦춰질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자 AI 수익화가 지연되는 것 아니냐라는 해석이 붙잡았습니다. 여기에 매파적인 연준 발언까지 겹치게 되면서 국채금리가 오른 점도 투자자 심리를 더 불편하게 만든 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장 야간 선물 기준으로는 주초 갭 하락 출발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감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AI 버블론 처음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11월 달에 마이클 버리의 버블론으로 한 차례 크게 흔들렸었고 그 이후 반박 논리와 함께 주가는 다시 올라왔던 이슈죠. 즉, 이번 AI 논란은 새로운 공포가 아니라 이미 한번 소화된 공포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건 추세 붕괴 신호라기보다는 단기 흔들기 재료로 보는 게 맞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 미국은 이미 금리를 낮췄고 유동성 공급은 진행 중입니다. 반면 다른 나라들은 아직 동결이나 인상 가능성을 고민하는 구간이죠. 이 말은 곧 달러 약세 가능성이 열려있고 증시가 추세적으로 무너질 환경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핵심은 이겁니다. AI냐 아니냐의 싸움이 아니라 종목 장세입니다. 정책 수혜가 있는 종목, 실적이 이미 확인된 기업, 그리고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돈은 이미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산타랠리 가능성도 다시 짚어볼게요. 최근 10년을 보면 8, 8번은 12월 중순 이후에 방향이 결정됐습니다. 금리 부담 완화, 유동성 재유입, 연말 포지션 조정 구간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올해 산타랠리 가능성은 여전히 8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 조건은 하나입니다. 지수를 보지 말고 종목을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불안은 헤드라인에 있고 기회는 종목 안에 있다. 흔들리는 뉴스에 흔들리지 말고 이미 수급이 들어온 종목 중심으로 차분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겁먹고 비울 타이밍이 아니라 선별해서 가져갈 타이밍입니다. 오늘도 믿지윤이었습니다.